인천광역시 남구 주안동에 위치한 한 노래방에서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지하에 위치했던 이 노래방은 앞으로 말씀드릴 사건으로 인해 문을 닫게 되고 지금은 PC방이 되었습니다. 노래방 근처에 있던 주택가에서 살인사건이 났습니다. 외국인과 결혼했던 남자가 술에 취해서 자기 부인과 싸우던 도중 식칼로 자신의 부인을 난도질해서 살해한 사건이었는데, 부인이 내지른 비명에 위층에 있던 사람이 신고를 했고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이 그 남자를 붙잡았습니다. 문제는 이제부터입니다. 어떻게 한 것인지 모르지만 사내는 경찰관 4명을 힘으로 쓰러뜨리고 그대로 동네 골목길로 사라졌습니다. 경찰서에서는 난리가 나서 근처 동네를 이잡듯이 수색을 했고 하루 정도 지난 뒤에 도주했던 그 사내를 잡을 수가 있었죠. 바로 노래방에서 말이죠. 노래방 주인의 말에 따르면 탁자에 돈을 내팽개치듯 던지고는 아무 방으로 들어갔다고 합니다. 막으려고 했지만 왠지 너무 무서워서 눈도 마주치기 싫었고 사내가 무작정 들어간 방에 노래방 시간을 넣어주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내는 방에 들어가서 아무런 노래도 부르지 않고 의자에 앉아 몸을 앞뒤로 흔들흔들거리면서 그냥 그대로 있었다고 합니다. 노래방 주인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그냥 내버려 두었다가 교대하려고 온 알바에게
야, 10번 방에 미친놈 있으니까 건들지 말고 그냥 냅둬라.
시간 다 지나도 그냥 냅둬요.
아직 4시간 정도 더 남았으니까 그때 지나고서도 안 나오면 경찰 불러라. 알았지?
알바는 알았다고 대답하고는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바닥을 닦던 도중 갑자기 생긴 궁금증을 못 이긴 알바가 그 남자가 있던 방안을 훔쳐보았는데 웬 여자가 남자 앞에 서서 남자를 앞뒤로 흔들고 있는 것입니다. 사장한테 들은 바로는 분명히 남자 한 명이라고 했는데 웬 여자가 방 안에 들어가 있다니. 알바는 바로 카운터로 가서 사장한테 전화를 걸어 남자가 혼자 왔냐고 물었고 그렇다는 대답을 듣게 됩니다.
알바는 자신이 카운터에 있을 때 누가 왔는지 생각해봤지만 분명히 아무도 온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미리 노래를 부르고 있던 여자가 사내와 방을 합친 것도 아니었죠. 알바는 갑자기 온몸에 한기가 느껴졌습니다. 그렇다면 그 여자는 귀신이라는 뜻이었으니까요. 알바는 무서웠지만 그래도 용기를 내어 다시 한번 사내의 방을 훔쳐보았습니다. 다행히 사내 혼자 있었지만 그 사내는 벽에 머리를 계속 부딪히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 자세히 보니 무언가 뒤에서 손으로 사내의 머리를 벽을 향해 계속 내리두르고 있었습니다. 알바는 다리에 힘이 풀려 그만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기절할 것 같이 숨이 거칠어졌지만 거의 기어가듯이 카운터로 가서 112에 전화를 걸고 다짜고짜
여기 미친놈 있습니다. 빨리 와주세요. 빨리요.
그렇게 경찰에 신고를 하고 그대로 경찰들이 올 때까지 카운터 뒤에 숨어 있었습니다. 경찰이 방으로 들어가려고 할 때쯤 사내는 마이크 선으로 자신의 목을 조르고 있었고 경찰들을 보자 갑자기 미친 듯이 팔을 휘두르며 저항했지만 진압봉으로 기절을 당한 뒤에 체포당하게 되죠. 그 뒤로 그 노래방에는 귀신이 돈다는 소문이 있었습니다. 노래방 주인은 사내가 체포됐던 방은 절대로 빌려주지 않았지만 그 방 앞을 지나가던 손님들은 불이 꺼진 방에서 여자가 의자에 앉아 있었다거나 벽 앞에 서 있었다거나 그런 소문이 돌았고 결국 노래방은 망해버렸습니다. 지금은 PC방이 되어버렸지만 아직도 그 앞쪽을 지나가면 소름이 돋습니다.